안녕하세요. 우선 구독자 500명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 영상에 잼민이 목소리 넣는 거에 대해서 댓글이 자주 달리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귀엽다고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듣기 싫다는 의견도 있네요. 흐음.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주새.
난 앱솔. 오늘의 지닌물건 초점렌즈 기합의머리띠 예리한손톱, 스킬은 깜짝베기와 기습을 찍을 거예요.
따라가 때리기와 깜짝베기는 취향껏 찍으시면 됩니다. 앱솔은 장단점이 확실한 high risk high return의 상급자용 캐릭터입니다. 장점은 스킬 성능이 좋다는 건데 skill set을 보자면 급소율이 올라가는 단순하지만 매우 좋은 passive, cool time이 짧고 데미지가 센 기본 스킬, 무적 판정의 궁극기까지 있습니다.
와, 앱솔 완전 사기 포켓몬 아니냐?
단점은 hard CC기에 맞으면 죽는다고 봐야 하는 처참한 내구입니다. 모든 근접 포켓몬을 통틀어 가장 낮은 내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딜을 넣어야 하는 앱솔의 특성상 잘못 들어가면 뭘 제대로 해보기도 전에 죽습니다.
그만큼 피지컬이 중요한 포켓몬이라는 뜻이겠네요. 앱솔을 플레이할 땐 치고 빠지는 타이밍을 잘 알아야 해요.
영상 찍으려고 몇 판 해보면서 느낀 건데 저는 앞으로 앱솔은 잘 안 할 것 같습니다. 앱솔을 하기엔 제 피지컬이 너무 안 좋습니다.
비 맞은 골판지처럼 몇 대만 맞아도 쉽게 찢어지는 이딴 포켓몬을 왜 함? 든든한 루카리오를 하는 게 낫지? 라고 할 뻔.
적팀 파이어로는 top으로 ganking을 갔기 때문에 bottom gank이 쉽게 잘 풀렸습니다. 우리 팀 마임맨이 염동력 각을 아주 잘 맞췄네요. 덕분에 이상해씨를 잡고 해피너스를 쫓아냈으니 바로 골부터 넣겠습니다.
첫 갱킹에 골까지 넣다니 개꿀닌자네요. 해피너스야, 너네 자몽열매 맛있어 보인다. 나 한 입만.
자몽 열매를 뺏어먹으면서 해피너스를 잡아냈습니다. 적팀 골대 너머 감속 구간에 들어왔지만 이동기의 쿨 타임이 짧은 앱솔은 충분히 도망칠 수 있습니다.
이상해씨야, 너네 팀 자몽열매 쩔더라.
갱킹에서 이득을 많이 봤으니 다시 중앙 캠프를 돌아주겠습니다.
아니 근데 내 로파파 어디 갔음?
있어야 될 로파파가 없어서 확인해보니 우리 팀 개구마르가 먹었습니다.
엘따기 주제에 감히 내 로파파를 빼먹다니.
어허, 여기 그런 방 아닙니다.
라고 할 뻔.
7레벨에는 기습을 배웠습니다. 데미지도 센 편이고 은근히 생존에 도움도 많이 되는 좋은 기술입니다. 평타에 추가 데미지가 생기는 사이코 커터가 데미지 자체는 더 좋긴 합니다.
본인 피지컬에 자신이 있으면 사이코 커터가 더 좋아요.
앱솔의 스킬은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 편이라 취향껏 고르시면 됩니다. 이제 첫 갈가부기 등장까지 30초도 안 남았습니다. 근데 우리 팀 어니부기는 안 내려오네요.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어니부기야, 제발 내려와. 갈가부기 먹어야 해.
제트킥.
넌 뭐냐?
으악.
적팀 제라오라가 우리 팀 마임맨을 잡으려고 들어왔다가 죽었습니다. 덕분에 이제 4대4 한타가 되었습니다.
아니, 마임맨 혼자서 거길 왜 들어가?
이번 한타는 조진 것 같습니다. 우리 팀은 저랑 리자드밖에 안 남아있어서 매우 불리합니다.
주세쿠는 앱솔만 믿으라고. 내가 적팀을 다 잡아버리고 갈가부기 스틸만 하면 되는 거잖아. 매드무비 브금 주세요. 잠깐 CC 걸렸어. 아, 잠깐만. 아이고 난.
앱솔은 CC기에 매우 취약합니다. 어쩔 수 없이 이번 갈가부기는 적팀에게 내줘야겠네요. 이미 뺏겨버린 갈가부기는 어쩔 수 없으니 빠르게 top으로 가서 로토무라도 잡아주겠습니다.
앱솔은 이동기 쿨 타임이 짧아서 금방 갈 수 있어요. 와, 벌써 도착했네. 내가 1등이다.
빠르게 로토무를 잡을 생각으로 먼저 치고 있는데 적팀 피카츄가 나타났습니다.
와, 로토무 먹으러 왔는데 피카츄까지 있네요. 뭐지, 1+1 행사인가?
궁극기까지 있는 앱솔에게 피카츄 같은 물몸 원딜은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피카츄를 가볍게 잡아주고 로토무까지 챙겨주겠습니다. 갑작스럽지만 앱솔의 궁극기 스킬명은 다크슬래셔입니다.
와, 개멋있다.
아니 무슨 중2병도 아니고 다크슬래셔. <laughs>
리으리움 크크.
적팀이 생각보다 빠르게 로토무를 막으러 왔습니다. 아쉽게도 골은 넣지 못할 것 같네요. 하지만 로토무를 먹고 top을 압박하는 동안 우리 팀 마임맨이 bottom 1차 골대를 부숴서 이득입니다. 적팀이 아직 골대를 지키고 있긴 하지만 골까지 넣고 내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자.
적팀 해피너스가 궁극기를 써서 골대를 뚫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간만 좀 보다가 체력이 없으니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팀 엘딱이 개굴닌자가 뇌절하다 죽어버렸어요. 이제 곧 두 번째 갈가부기가 뜨니까 빨리 내려가야 해. 조금만 기다려 친구들아. 이거만 먹고 갈게.
갈가부기가 뜨기 직전이라 한타가 시작되었습니다. 역시 파이어로가 세긴 셉니다. 브레이브버드에 스치기만 해도 앱솔 체력이 반이나 사라지네요. 잠깐 골대로 도망쳐서 체력과 궁극기 게이지를 채운 뒤에 합류해야겠습니다.
헉, 벌써 치고 있네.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지금인가? 지금이니? 어이어이, 개굴닌자쿤 믿고 있었다고 지엔장.
우리 팀 개굴닌자가 갈가부기 막타를 치는데 성공했습니다. 남은 적팀들까지 정리해주겠습니다.
준비됐어? 거?
아니, 안 됐는데.
으아!
아, 이상의 꽃 저거 거북왕이 같이 쳐줬으면 잡는 건데.
그나마 두 번째 갈가부기도 먹었고 점수도 우리 팀이 유리한 상황이라 이 정도 손해는 괜찮습니다. 부활하면 바로 top으로 가서 로토무 싸움에 합류해야 합니다. 아직 로토무 체력이 반이나 남아있습니다.
로토무 스틸 들어가자.
우리 팀 마임맨이 염동력으로 로토무 스틸에 성공했습니다. 역시 현재 1 티어 서포터답네요.
최강, 역시 마임마임이야. 한타도 이기고 골까지 넣었어요. 개꿀닌자네요.
top 1차 골대를 부수는 동시에 bottom에서도 우리 팀 리자몽이 2차 골대를 부쉈습니다. 점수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이라 이대로 방심하지만 않으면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하하하, 나는 최강이다. 너희들을 다 박살내러 왔다. 죽어라 제라오라. 아니 이게 뭔 일이야.
레벨이 높아졌다고 해도 앱솔은 여전히 물몸이기 때문에 쉽게 죽을 수 있습니다. 제라오라의 방전과 해피너스의 궁극기 연계로 죽는데 1초도 안 걸렸네요.
와, 무슨 개복치도 아니고.
bottom 1차 골대도 맞고 갈가부기도 잡을 겸 내려가겠습니다. 갈가부기를 잡을 시간이 조금 부족해 보이긴 하지만 개굴닌자와 같이 갈가부기를 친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개굴닌자 어디까지 가냐? 같이 갈가부기나 치지.
개굴닌자가 적팀을 2명이나 잘라내긴 했지만 너무 깊숙이 들어가서 죽어버렸습니다. 2대1 교환이라 괜찮긴 한데 10초 안에 갈가부기를 잡을 화력이 부족해서 갈가부기는 못 잡았네요. 드디어 라스트 스퍼트입니다. 우리 팀 스코어가 매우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해서 썬더를 먼저 치면 절대 안됩니다.
지금부터는 적팀의 backdoor를 신경 쓰면서 신중하게 한타를 해야 해요. 죽어라 피카츄!
혼자 떨어져 있는 적팀 피카츄를 발견해서 바로 공격했습니다. 적팀 피카츄와 제라오라가 죽었기 때문에 적팀은 당분간 썬더를 치기 힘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썬더를 못 치더라도 몰래 backdoor를 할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됩니다.
죽어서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데 입만 살았네요.
드디어 부활했습니다. backdoor가 올 수 있으니 아래쪽으로 가겠습니다.
과연 적팀이 backdoor를 하러 올까요?
상대편 해피너스가 backdoor를 하려고 bottom으로 왔네요. 해피너스의 체력도 별로 없으니 바로 잡아주겠습니다.
컷!
적팀이 많이 죽어서 우리 팀이 썬더를 치기 시작합니다. 썬더를 잡을 딜은 충분히 나올 테니 합류하기보다 중앙으로 올 적팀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두뇌 풀가동! 적팀 피카츄가 이쪽으로 올 확률 100%!
썬더를 스틸하러 온 피카츄를 잡아냈습니다. 이렇게 적팀을 잘라낸 것만으로도 우리 팀이 안전하게 썬더를 먹을 수 있습니다.
적팀 이상의 꽃이 중앙으로 왔지만 이제 썬더를 다 먹었을 타이밍입니다. 바로 골대로 달리면서 게임은 주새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솔직히 이번 판은 마임맨 캐리네요.
확실히 이번 판 내내 마임맨의 상황 판단이 매우 좋아서 버스를 탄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듯 버스를 타는 것도 실력입니다. 버스를 잘 탔기 때문에 이건 제 캐리가 아닐까요?
지랄하신 말씀이네요, 주새님.
확실히 앱솔은 강력한 데미지와 좋은 기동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낮은 내구 덕에 많은 피지컬을 요구하는 어려운 캐릭터입니다. 저는 그냥 앱솔 안 하겠습니다.
끝인 비읍비읍.